안녕하세요. 발빠른 정보를 전해드리는 김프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암호화폐 시장에 대폭락 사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퍼펙트 스톰이 일어나고 있다. 자, 퍼펙트 스톰. 여러 가지 악재들이 겹치면서 심각한 경제 위기를 퍼펙트 스톰이라고 말합니다. 원래는 위력이 강하지 않은 태풍이 다른 자연현상과 만날 때 아주 위협적인 태풍으로 발전하게 되는 현상을 퍼펙트 스톰이라고 하죠. 2008년 미국 글로벌 금융위기 때부터 본격적으로 경제 위기나 금융위기를 가리킬 때 퍼펙트 스톰이 표현하기도 합니다. 지금이 바로 퍼펙트 스톰이다. 그렇다면 어떤 악재들이 합쳐져 가지고 이런 대폭락 사태를 일으키고 있는지 살펴보면요. 암호화폐를 강력하게 지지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 가능성이 해리스 부통령의 영향으로 감소를 했고, 일본이 금리를 인상하면서 엔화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이란이 24시간 내에 이스라엘을 공격할 것이다. 그로 인해 백악관은 긴급회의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런 지정학적 위기가 더욱 고조되면서 전쟁 전면전을 준비하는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고, 또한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로 암호화폐 시장은 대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악재들이 겹치면서 올해 들어서 가장 큰 대폭락 사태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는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죠. 일본, 대만 등 아시아 증시 역시 초토화가 되면서 단 하루 만에 국내 시총은 무려 235조 원이 증발하게 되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증시 또한 무너지고 있어요. 특히 일본 같은 경우는 가장 심각한 모습인데, 일본 니케이 지수가 장중 11% 이상이 폭락을 하면서 블랙 먼데이를 넘어서 최대폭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외국기관 투자자, 헤지펀드 개인 투자자 등 시장 참가자 모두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매도하고 있는데요. 자, 이것을 사람들이 꽉 차 있는 극장에서 누가 불이야! 이렇게 외쳤을 때 모두가 살기 위해서 극장을 빠져나가려고 할 겁니다. 지금 사태가 이 정도의 사태라는 거예요. 과연 꽉 차 있는 극장에서 불이 난다면 누가 도망치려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모두들 아시죠? 투자의 전설, 투자의 스승이라고 불리는 워렌 버핏. 올해 들어서 애플 주식을 절반을 매각하면서 현재 보유하고 있는 현금 보유액만 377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투자의 전설이라고 불리는 사람이 주식을 매각하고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월가의 경제 위기가 확실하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으면서 주식을 처분하려는 흐름이 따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또한 예언의 신이라고 불리는 아서 헤이즈, 업계 거물급 인사들은 암호화폐 처분 중이라는 소식을 들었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인지 확인이 되지 않는 상황이라서 실명은 거론이 되지 않았는데요. 아서 헤이즈는 증시 혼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추가 하락을 열어둔다는 의견을 표했습니다. 아서 헤이즈처럼 영향력이 큰 만큼 거물급들이 암호화폐를 매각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면서 이건 역시 시장의 악재로 작용을 하고 있어요. 7월에 마감을 하고 8월로 들어서면서 시장의 흐름이 안 좋아지고 있는데 이번 대폭락 사태를 위기로 받아들이고 도망쳐야 할지 아니면 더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절대적인 기회가 될지는 시간이 지나보면 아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폭락 사태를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국가와 정부가 암호화폐 시장을 인정하고 금융자산으로서 받아들인 것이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비트코인 현물이 ETF 출시가 될 수 있다. 누가 생각을 했겠어요? 비트코인이 1억이 넘어갈 것이라고 예상조차 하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의 시장은 전통 금융기관들이 시장에 진출하고 있고 국가와 정부 그리고 글로벌 세력들이 시장에 대거 참여하고 있단 말이에요. 각 나라들의 대통령이 비트코인을 국가 준비 자산으로 채택하려고 합니다. 특히 미국은 국가 부채를 갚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활용해야 된다 라는 법안까지 나오고 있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역사적으로만 봐도 최대의 위기는 최고의 기회였다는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미국의 경기 침체 지정학적 리스크로 당분간 시장이 약세가 이어질 수는 있겠지만 결국 이런 위기 속에서 암호화폐의 본질과 그 가치는 더욱더 빛을 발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식시장, 부동산, 코인, 너나 할 것 없이 모두가 현금으로 갈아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선택해야 될 시기가 찾아오는 거예요. 글로벌 자산들은 어떤 시장을 선택해야 나의 자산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을까요? 수많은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공포로 코인 시장이 가격이 지금은 빠지고 있지만 이런 위기 속에서 금과 암호화폐가 나중 가면은 대폭등할 수밖에 없다. 자, 중요합니다. 트론의 설립자 저스틴 선은 시장의 대폭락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 암호화폐 업계는 지난 한 해 동안 엄청난 성장을 보여줬으며 두려움과 공포를 무시하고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우리는 여전히 10억 달러의 규모의 펀드를 조성해 대응하고 있고 암호화폐의 투자를 늘리면서 유동성을 공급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370만 달러의 상당의 이더리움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기관들이 주로 이용하고 있는 코인 베이스를 보면요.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지금 상황에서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누군가는 이번 하락을 공포로 생각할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이렇게 절호의 매수 찬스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매일마다 비트코인을 100개씩 매수하고 있는 미스터 백은 이번에 1100개의 비트코인을 저점에 매수했고, 시장 상황에 따라서 금일 금융기관 수장들이 참석하는 금융경제회의 F4가 열릴 예정이라고 하며, 연준이 주식시장 붕괴 이후에 금리에 대한 긴급회의를 소집했고 연준이 일주일 내 금리 인하를 단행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가능성이 60%까지 치솟고 있으며 과거 2008년 금융위기 때 금리 인하를 긴급하게 한 적이 있는데요. 만약 연준이 금리를 이번에 빠르게 인하하게 된다면 시장은 일시적인 반등이 나올 것이며 매도 압력을 확실하게 축소시킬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중요한 정보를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저희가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퀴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올해 미국 대선에서 유력한 대선 후보이자 비트코인을 미국 준비자전으로 채택하겠다는 사람이죠. 미국 전 대통령입니다. 현재 시장에서 아주 핫한 분이에요. 이분이 누구일지 정답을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USDT 코인, 이제 달러 15개를 선착순 100분에게 선물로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약 원화로 2만원 상당의 값어치를 가진 코인이고요. 자, 현재 대선 후보 제가 이렇게 초성까지 달아뒀으니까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010-2647-9549 이쪽으로 정답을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총 100분에게 2만원에 해당하는 코인을 선착순 지급해드릴 테니까 꼭 참여하시고 좋아요, 구독이랑 알림 설정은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